저희 학급에는 입만 열면 센 척하는 친구가 있습니다.
야야, 내가 어제 골목에서 양아치 세 명을 만났거든? 난 그냥 가던 길 가려 했는데 이 양아치 놈들이 자꾸 시비를 걸더라고. 그래서 복싱 선수 챔피언이었던 나를 건들지 말라고 눈빛으로 째려봤더니 그제야 소 여물 먹은 듯 주둥이 여물더라고.
아, 그래? 싸움 안 나서 다행이다.
만약 싸움 났잖아? 그랬으면 양아치 세 놈 모두 지금 염라대왕이랑 면접 보고 있을걸? 그리고 저번 주말에도 길 가다가 어떤 소매치기가 지갑을 훔쳐가길래 잽싸게 달려가서 댐프시롤로 제압했었다. 헤헤.
아, 그, 그래. 너가 그랬으면 그런 거겠지 뭐.
뭐야? 내 말 못 믿냐? 내가 지금은 운동 관두고 공부에만 집중해서 그렇지 중딩 때 복싱 주니어 대회에서 메달도 따고 그랬었거든. 비록 지금은 관두긴 했지만 아직도 이 복서의 본능은 이 두 주먹에 남아있다 이거야. 슉슉.
아니, 솔직히 말해서 너 맨날 입으로만 센 척하는데 강한 척 너 지금 몸매 보면 복싱했단 게 전혀 믿기지가 않거든? 그리고 중딩 때 대회 나가서 우승도 많이 했다면서 왜 대회 사진 한 장 보여주질 않냐? 얼마 전에 너네 집 놀러 갔을 때도 메달이나 트로피 같은 거 하나도 안 보이던데?
어... 원래는 집에 우승 사진이나 트로피가 많이 진열되어 있었는데 공부에 집중하면서 다 버렸지. 안 그러면 나의 내면에 있는 이 복서의 피가 들끓거든.
그게 말이 되냐? 너 그렇게 자꾸 허세 부리면 나중에 애들이 다 손절할걸? 친구로서 말하는데 이제 그만 좀 해라. 하지만 한척이는 그 후에도 자기가 주먹 하나로 복싱 대회를 제패했었다거나 대학생과 스파링을 떠서 이기기도 했다는 식의 허풍을 계속 떨어댔습니다.
자자, 모두 주목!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왔다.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게 너희들이 친하게 대해주도록.
내 이름은 넉다운이야. 앞으로 잘 부탁한다.
이름이 다운이라 했지? 모르는 거 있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.
그래, 고맙다. 뭐 좀 물어볼 게 있었는데 마침 잘 됐네.
그래? 뭐가 궁금한데?
쟤 왜 저러냐?
아, 쟤 원래 저런 애니까 신경 쓰지 마.
오이 오이, 너희들 혹시 내 얘기했냐? 헤헤, 이것도 내 멋진 섀도우 복싱을 보고 취했나 보구만. 이게 바로 어디 가서도 쉽사리 볼 수 없는 복싱 챔피언님의 복싱 동작이라고. 전학생, 혹시라도 괴롭히는 친구가 생기면 나 강한 척한테 찾아오라고. 나의 이 댐프시롤 한 방이면 걔는 이미 죽어있을 테니. 헤헤, 오마에와 뭐 신데이로.
너가 복싱 챔피언이었다고? 전혀 그렇게 안 보이는데? 그리고 아까 복싱 동작 보니까 주먹도 이상하게 쥐고 스텝도 자세가 영 아니던데?
엥? 뭐냐 너? 혹시 복싱 챔피언인 이 나이 자세를 지적하는 거야? 전학생이라고 친하게 지내려 했더니 참나? 어디 뭐 복싱 영화 좀 본 거 가지고 지적하는 거 같은데 네가 뭐 복싱을 알아?
나? 나 작년 고등부 복싱 대회 우승했는데?
응? 뭐라고? 너, 너가 복싱 고등부 우승했다고?
못 믿겠어? 사진 보여줄까?
헐, 진짜네? 누구랑은 다르게 인증부터 받고 가니 바로 믿음 생기는데?
참나, 우승 한 번 한 거 가지고 그거 엄청 거들먹거리네. 내가 중딩 때는 이 두 주먹으로 전국 복싱 대회를 다 제패했다 이 말이야.
무슨 무슨 대회 나갔는데? 나도 중딩 때 대회 많이 참가했거든. 너 강한 척이라고 했지? 근데 내가 시합할 때 대회 상위권에 있던 선수 중에 그런 이름은 없었는데?
역시 그동안 허풍 떤 게 확실하구만. 야, 너 복싱 해본 적도 없는데 그동안 구라친 거 맞지?
무슨 소리야? 거짓말이라니. 나 진짜 복싱 했거든. 쟤가 나랑 체급이 달라서 모르는 거겠지. 너 자꾸 내 말 못 믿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믿을래?
그럼 나랑 스파링 해볼래? 학교 근처에 우리 삼촌이 복싱 체육관 운영 중이시거든. 여기 이사 온 것도 삼촌이 복싱 선수를 키워주겠다고 해서 삼촌 체육관이랑 가까운 학교로 온 거고. 어때? 너만 괜찮으면 같이 스파링 해줄게.
강한 척 너 맨날 복싱 대회 휩쓸고 다녔다면서 설마 스파링 거절하는 건 아니지? 심지어 체급도 너가 더 높잖아. 아니 뭐 하기 싫음 말고 그냥 그동안 허풍 떨었다 생각하면 되니까. 안 그러냐 얘들아?
아니 지, 진짜라니까? 여씨, 다운이 너 왕년에 대회마다 제패하고 다녔던 내 실력을 보, 보여주지. 나중에 아프다고 눈물 질질 짜지나 말라고.
그렇게 저희 반 친구들은 방과 후 다운이네 삼촌체육관에 가서 한척이와 다운이의 스파링을 구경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대결을 시작했는데 일 라운드가 끝나기도 전에 한척이가 쓰러져서 스파링은 허무하게 끝나버렸죠.
엥? 몸풀기로 가볍게 툭툭 친 건데 이걸로 넉다운 당하면 어떡하냐?
야, 말도 마. 죽겠다 죽겠어. 팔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.
나중에 알고 보니 한척이 이놈은 초딩 때 한 달 정도 복싱 다닌 걸로 여태껏 허풍을 떤 거더라고요. 그리고 다운이에게 털려버린 한척이는 더 이상 복싱으로 허세 부리지 않았고 조용히 공부만 하게 됐습니다. 야, 요즘 복싱 안 하냐? 전에는 막 쉬는 시간마다 쇄도 복싱하고 그랬잖아.
시, 시끄러. 공부 중이니깐.